에, 안녕하세요.
유진고, 유...
유, 유진파파예요. 아유, 지금 여기
아, 지금 상황이 저기에 고질라가 와 있는데
음, 저 멍청이 고질라예요. 저 뚱뚱한 배때기 좀 봐봐요.
<clears throat> 아무튼 저희가 크리스마스가 거의 다가와가지고 일단 겨울이니까 그걸 이벤트 삼아 여기 온천에 와봤어요.
예, 여기 스라 온천이요. 우리 가, 빨리 들어가 봐요. 저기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 풍겨요.
네, 그럼 귀요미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게 왜 귀요미냐면 배에 귀요미라고 써 있어서 귀요미예요. 우리 들어가 봐요.
여기요.
응, 예. 응, 봤어요. 여기서 뭘 사야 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기서 사는 거예요.
어디요? 어, 여기 저 고질라도 여기 유명한 곳인가 봐요.
여기요.
고질라가 저러고 있어요. 응.
음, 인형이다.
이것저것 많이 샀어요. 응. 이게 이 스라 인형이라는 거예요. 스라 인형. 응. 여기 호비 인형도 있고, 응. 음료수도 있고요. 응. 먹는 것도 있네요. 전 스라 인형을 들고 갈 테니까 인형을 하나 들어요. 같이 들어가요, 우리 이제.
기다려봐요.
응. 구경을 해야죠. 뭐예요? 빨리 와요.
네.
저 고질라 쫓아가 볼까요?
우와.
저 고질라 가지고 쫓아가 봐요, 우리.
그래.
응.
요.
저기요, 저기 고질라 저 끝까지 가고 있어요, 빨리. 좋은 곳을 알지도 몰라요, 저 고질라가. 응, 뭘 알고 가는 걸까?
아까 옷, 옷 좀 갈아입고요.
아유, 맞아요. 옷, 옷 갈아입어야죠. 저도 저 어느 걸로 갈아입을까요? 전 남자니까 요걸로. 응? 안 갈아입어져요. 응?
여기에 가서 이렇게 서야 입어져요.
그래요? 전 안 입어지는데.
그렇네요.
뭐 가 입어지네요. 옆에 거, 옆에 거. 전, 어, 입어졌어요.
네? 그럼 가요.
어, 이것도 입어졌어요. 어, 역시 똑똑하군요. 아주 멋지군요. 여기 옷도 갈아입을 수 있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고질라는 사라졌어요.
기다. 고질라 있는데 가봐요.
사라졌어요, 고질라는. 이 방에 들어갔을까요?
어? 사라졌네?
응. 우리 온천이나 해요. 고질라 사라졌으니까.
네.
응. 고질라는, 고질라는 알아서 살라 그래요.
빨리 와요.
우리들은 여기 구경하면 돼요. 음, 어디로 가야 할까요?
어? 여기 너무 좋아요.
오, 여기 뭐 맛있는 거 파나 봐요.
라멘!
금강산도 십구 개. 어우, 라면이에요, 라면, 라면. 하지만 우리 온천을 하고 먹도록 해요. 아직 온천도 안 했는데 라면부터 먹는 건 너무하잖아요.
네, 그래요.
어때요? 응.
온천하고 라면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거죠.
응. 이쪽 가봐요, 이제 또. 온천은 이쪽 같아요.
네.
이쪽이 맞을까요?
그러게요.
음. 아, 여기 여기 온천 표시 있어. 이쪽이에요. 제가 찾았어요.
아, 그래요.
음, 들어가 봐요.
아니, 남탕이냐고 왜.
뭐 여기 빨리 와요.
네.
왜 화장실을 가요? 온천을 가야지.
아니, 남탕, 왜 남탕이냐고요.
남탕 여탕 구분 없어요. 구분 없는 거예요. 그냥 온천이에요. 보세요. 와보세요. 여기 여기 여자도 다 있잖아요. 빨리 와봐요.
잠깐만요.
저기 날개 천사.
수건 좀 감싸고요. 수건도 안 감싸고 가는 사람이 어딨어요. 아, 진짜 잘 안 가.
저 갈아입었잖아요. 이렇게. 음.
우와, 부럽다.
음.
근데 유연파파는 남자 바지 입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바지도 입을래요. 그럼. 입었어요. 바지로.
우와, 진짜 안 입어져.
음, 거기 위에 올라간 다음에 눌러요.
아,
눌러요. 올라간 다음에 눌러요. 어, 됐잖아요.
어, 되네?
유형을 모르다니 약.
수건에도 귀요미가 써있다.
음, 아우 그거 아주 좋네요. 이쪽으로 가봐요. 전, 전 여기 온천 들어갈래요.
<clears throat>
음, 여기.
야!
아주 시원하군요. 아주 따뜻해요.
전 꼼수를 쓸 거예요.
아, 어, 예.
봐봐요.
여기서 라면을 먹는 꼼수요?
네, 먹고 있어요.
아, 맛있다. 이런 데서 먹는 라면이 진짜 맛있는 거죠. 암 그렇고 말고요.
우유도 마시고
응? 그래요?
<clears throat> 달, 이 달걀을 여기 안에서 푹 삶은 거예요.
음, 알죠, 알죠, 알죠.
아,
아우, 좋죠. 하, 음,
빵, 빵을 여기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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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 추워.
흐짜, 흐짜, 흐짜.
빨리 가야 돼요. 아이, 춥단 말이에요.
빨리 가요, 빨리 가요. 근데 다른 온천도 가봐요. 여기도 아주 따뜻해요.
어우, 짜증.
어우, 여기 내 꿀자리예요.
빨리 가란 말이야.
아이, 내, 그거 내가 제가 찾을 꿀자리인데.
예, 야리야. <laughs> 야.
저는 더 좋은 데 찾을 거예요.
<clears throat>
요 안에서 더 좋은 데 찾을 거예요. 여기 숲풀 안에. 여기 더 좋은 데 있지롱.
어디?
내가 더 좋은 데 있지.
우와!
여기서 안 비켜줘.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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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아유, 왜 또 차지해요? 내 꿀자리인데.
야.
응.
야.
안 되겠어요. 더 좋은 데 또 찾아낼 거예요. 숨겨진 공간, 어, 숨겨진 공간인가? 아, 여기로 안 넘어가죠요. 숨겨진 공간이 있어.
소용없는 걸 뭘 그래.
저는 탐험가, 탐험가 기질이 있단 말이에요.
아이, 아이, 추워. 저기 아니 없단 말이야. 아야야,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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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야야.
응, 응.
우유도 마시고.
그래요, 그래요. 응, 응.
<laughs> 자, 다시 여기 안으로 들어가서 휴. 아, 그러기 전에 목욕부터 했어야 했는데.
저는 목욕 안 하고 여기 들어갈게요. 제 때를 요 안에다가 다 넣어줄 거예요.
하지 마요. 빨리 나와요.
에, 음, 알았어요.
<clears throat> 뭐 하는 짓이에요.
음, 맨날
이러다가 구독자분들 중에 어린애들 따라하겠어요.
아니 따라하다니 내, 내 소중한 때를 이렇게, 이렇게 여기다 넣어주는 건데 그럼 좋아할 거라고요.
에이, 좋다. 근데 지금 저도 안 되는 거 하고 있는데. 아,
여기서 인형 가지고 놀 거예요. 요 안에서. 음, 아주 좋아할 거예요.
근데 에, 음, 구독자분들이 저도 따라할까 몰랐어요.
음,
씻으면서 제가 막 음식 먹었거든요.
음, 그래요.
<laughs>
저도 먹어야죠. 얌얌얌. 얌얌얌. 음.
라면 먹기.
아우, 라멘은 너무하잖아요. 저는 그래도 좀 상식적으로 괜찮은 건데 말이에요. 음. 냠냠냠.
과자도 먹고 빵도 먹고
음. 아이, 아, 이건 누구 소리예요?
햄버거도 먹고 과자도 먹고 우유도 먹고.
전 여기 개인탕 쓸 거예요. 개인탕. 음, 날 방해하지 마요.
아우, 여기 나 혼자인데 아무도 안 오네. 난 꿀자리에서 바, 바로 물 나오는데 준 넣어가지고 때, 음, 때 밀어가, 밀어야겠다.
아이, 그 꿀자리 한 번만 쓰게 해주세요. 저도 쓰고 싶다고요.
싫어. 여기 물에 든다면 때 다 밀려나간단 말이야.
에이, 너무해요.
근데 유진파파는 지금 나이 때 속에 있는 건데?
아이고, 아이고, 그거 너무해요. 너무해. 음,
캬, 웃기다.
음, 너무해요. 우리 어디로 가면 좋아요?
자, 그렇다면 여기.
저기서 누가 막 뭐 뿌리고 있어요. 저 나쁜 사람이. 물을 뿌리고 있어. 봐요. 저렇게 매너 없는 행동을 하면 안 돼요. 우리가 한 소리 해줘야겠어요. 응? 매너를 지키세요. 어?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어. 한국인이 아닌가 봐요. 못 알아들어요.
민망하게 진짜 뭐하는 짓이야, 너야말로.
이제 가요. 또 나가요, 우리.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있어요.
응. 이 근처에 뭐 또 새로운 거 없나요? 우리 다 본 거 같은데요. 여기 온천이 좀 조그만 거 같아요. 이게 전부예요.
여기 와요!
어디요?
여기 와요!
뭐 더 있어요?
아니야, 아니야.
여기, 여기.
잠자는 데가 있어요.
아, 여기 저는 요 맥반석에서 잘 거예요. 맥반석. 맥반석이 좋다고요.
전 여기 하나밖에 없는 공간에서 앉아서 라면 먹을 거예요.
저는 이 위에서 라면 먹을 거예요. 그럼.
아, 진짜!
아이고, 용서해 주세요. 안 그럴게요.
꼼짝 말라고.
야야양. 냠냠냠.
난 누워서 먹을 거야.
아우, 그건 저도 누워서 아바라 얼굴에 다 흘릴지도 몰라요. 이 솜씨를 봐봐요.
<laughs>
이렇게 재주가 좋다고요. 아무나 이렇게 먹는 게.
우유도 마시고 감자칩도 먹고 햄버거도 먹고 음, 달걀도 여기에 딱 삶아서 어우 너무 좋아.
응, 그럼 다 먹을 거예요. 음. 음.
빵도 여기에 딱 데워가지고 먹으면 어우 너무 맛있어.
아우, 너무 좋아. 맞아요.
어우 여기에 우유 에헤헤헤.
에, 너무 좋아요.
인형도 여기에 몸을 데우고 있어.
맞아요. 최고예요. 최고. <laughs>
자,
어디 가나요? 같이 가요.
찜질방입니다.
음, 예.
여기 찜질방 도안에 있어요.
어, 그 엉덩이 따뜻하게 저도 한번 하게 해주세요. 엉덩이 좀 대고.
아, 안 돼요. 나가요.
알았어요. 저도 쓰- 쓰고 싶은데. 배 귀염이라고만 써붙이면 전부인가요?
여기서 라면 먹, 라면 먹는 거예요.
음,
이렇게 따뜻하게 데워서.
너무하군요. 응? 너무해요.
뭐가 너무해요?
음, 흠.
그렇게 우유도 마시고 따뜻하게 데워서 어, 음, 달걀도 맛있게 먹, 음, 빵도 먹고 우유 한 입.
음. 조심해요. 이쪽으로 와봐요. 여기 엄청난 이상한 사람이 여기 다 있대요. 현상금이 걸렸을지도 몰라요. 봐봐요. 여기 여기.
아!
이쪽이요. 여기 봐봐요. 일로 와봐요. 이 사람 봐봐요. 저런 사람이 출몰한다고 조심하는 거 봐, 조심하려나 봐요. 음, 아주 중요한
저 현상금이 걸릴 만한 사람을 봐버렸어요.
어, 어, 여기 여기도 안전하지 않은 곳이
손가락으로 걸어다니는 사람을 봤어요.
여기도 안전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이제 우리 다 본 것 같아요. 여기 뭐 또 새로운 곳 있나 찾아볼까요?
라면 먹어야죠.
그래요. 라면 먹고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해요. 라면 먹. 음, 온천 화장실이라고 별게 없네요. 예전에 갔던 곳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리고 저 자꾸 여기 껴요.
자,
화장실에 껴서 이렇게 공주 저 봐봐요. 여기 시설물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잠깐 나와봐요. 이렇게 공중에 떠 있어요. 봐, 봤죠?
네.
이게 위험한 것 같아요. 인형 같은 거 들고 있으면은 자꾸 공중에 떠요. 맵을 세, 응, 맵을, 네, 거기 해봐요.
그래요? 해볼게요.
나 안 그러는데?
아까 전에 음, 전 키가 커서 그런가 봐요.
아, 그렇네.
그럼 봐봐요.
되네.
됐죠? 어. 이제 가요, 우리.
근데 잘은 안 돼요.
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되는 거야. 이제 밥을 먹고 마무리 짓도록 해요.
잠깐만요. 저기 고질라
고질라 또 왔어요?
빨리 싸워요.
알았어요.
여기
아와와와와, 이 고질라 녀석. 제가 말을 걸어봐야겠어요.
고질라, 고질라, 고질라 너무 좋아.
야, 고질라야. 너 말할 수 있어? 얘 자기 집인 줄 알아요. 응? 얘는 일본 고질라인가 봐요. 응, 하긴 그러니까 막 대답을 안 하죠. 응. 입이 있으면 말을 해봐. 응? 여튼 우리는 고질라, 온천에 와서 고질라를 봤으면 다 본 거죠. 이 정도면 만족하고 가도 될 것 같아요.
기자, 안녕 고질라야.
음. 대답을 안 해요. 음. 잠이 들었나 봐요. 음.
<laughs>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해요, 우리.
피자 먹고 싶나 봐.
음, 아이고.
피자가 쟤한텐 작아 보여.
음, 바깥 세상이 그립나 봐. 아이고. 우리 여기서 이제 꿀잠 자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해요.
<laughs>
오세요. 고질라랑 같이 자는 거예요.
네.
응, 빨리 와요. 여러분 다음에 봐요. 그래야지.
여러분 다음에 봐요.
안녕.
안녕.